안녕하세요. 보드마스터 박쌤입니다. 제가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업체별 올해 가장 판매량이 높은 보드게임 Top three 제품들 궁금하시죠? 이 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공간 이십칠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삼 위 제품은 큐비츠입니다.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문제카드에 주어진 패턴을 큐브로 빠르게 만들어가는 평면 도형 퍼즐 게임으로 팔 세 이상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혼자서도 즐기기 좋은데요. 큐비츠 기본이 익숙해졌다면 익스트림에도 도전해보세요. 공간 이십칠 이 위 제품은 디지오스입니다. 많은 상을 수상한 바 있는 멘사 셀렉트 게임입니다. 도미노처럼 타일의 색을 연결하고 점의 점수를 얻어가는 방식으로 육 세 이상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공간 이십칠 이공이공 판매량 Top three 중 일 위 제품은 스키피티입니다. 점프와 스킵을 통해 칩을 모아가는 게임 방식으로 오 세 이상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단순한 게임 방법인 것 같지만 하면 할수록 전략적인 플레이가 진행되어지는 이 스키피티는 항상 아이들에게도 반응이 좋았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디자인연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삼 위 제품은 아크입니다. 협력하여서 멸종 위기종이 생존하기에 필요한 자연 요소들을 구해서 우리나라 동식물을 아크에 태워 구해내야 하는 메모리 형식의 게임인데요. 육 인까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디자인연 판매량 이 위 제품은 북한말 맞히기 놀잇감입니다. 북한말과 남한말을 퀴즈로 내고 맞추면서 즐겁게 서로의 말을 알아가는 시간으로 팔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같은 한글인데 이렇게 다르구나를 느낄 수 있었던 게임으로 온 가족이 함께 재미도 있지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실 수 있을 겁니다. 디자인연 Top three 중 일 위 제품은 킹 솔로몬입니다. 삼 인에서 칠 인까지 플레이 가능한 게임으로 본격 아첨 토론 판결 게임이라고도 하는 킹 솔로몬은 서로 토론하고 자신의 의견을 주장하면서 왕의 기분에 맞춰 왕에게 간택될 수 있도록 열심히 새치혀를 놀려야 하는 게임인데요. 정말 불꽃 튀는 배틀 현장이 되는 킹 솔로몬이 일 위였습니다. 다음은 매직빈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삼 위 제품은 코드톡입니다. 상대방이 놓을 자리를 지정해주며 삼 목, 사 목, 오 목을 가장 먼저 만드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전략적인 게임으로 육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매직빈 이 위 제품은 대회로도 진행되었던 식스텐입니다. 자신의 타일을 오름차순으로 타일을 나열하면서 자신의 타일을 가장 적게 남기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육 세 이상 이 인에서 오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매직빈 Top three 중 일 위 제품은 쉐이크 쉐이크입니다. 테트리스 형식의 퍼즐을 기울어진 쓰리디 입체 공간에 쌓아가는 게임으로 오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워크북도 함께 있어서 다양한 놀이가 가능하답니다. 다음은 보드앤팩토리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Top three 삼 위 제품은 드렉사우 딜럭스입니다. 농부의 손길과 비를 피해 돼지에게 지능 목욕을 시켜줘야 하는 카드게임으로 팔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보드엠 판매량 Top three 이 위 제품은 도망자입니다. 쫓고 쫓기는 이 인 전용 추격 게임으로 아슬아슬하게 추격하는 모습의 멋진 일러스트가 게임을 더욱더 스릴 넘치게 하는데요. 간단하지만 강렬하게 즐길 수 있는 숫자 추리게임 도망자입니다. 보드엠 이공이공 판매량 Top three 일 위 제품은 러브레터입니다. 이천십이 년 출시되어 다양한 버전의 러브레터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천십구 년 버전으로 러브레터 일 판의 artwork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팔 번이었던 공주가 구 번이 되고 육 번 수상과 영 번 첩자가 추가되어 사 인플이었던 게임을 육 인까지 가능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브레인 티저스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삼 위 제품은 드래곤 마켓입니다. 공주의 결혼 선물을 위해서 보트에서 보트로 달리고 점프해서 다른 상인들의 보물들을 빼앗아 와야 하는 게임으로 칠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브레인 티저스 이 위 제품은 펭글루입니다. 주사위를 굴리고 나온 색깔의 알을 찾아 여섯 개 펭귄을 가장 먼저 모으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으로 육 세 이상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브레인 티저스 일 위 제품은 방방곡곡 세계 유랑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출시되었던 게임으로 배낭을 챙겨서 세계 여행을 떠나보는 컨셉 게임입니다. 마흔한 장의 카드에 그려진 귀엽고 개성 넘치는 일러스트도 만나보세요. 팔 세 이상 이 인에서 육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조엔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Top three 삼 위 제품은 바이러스 퇴치 바이헌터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발맞춰 출시되었던 게임으로 바이러스를 많이 잡아 최고의 바이러스 헌터가 되는 게임입니다. 팔 세 이상 이 인에서 팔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조엔 이 위 제품은 스페이스X입니다. 빠른 판단과 손가락의 판단으로 자신의 알을 모으는 스포츠형 보드게임으로 챔피언십 대회도 열리는 종목인데요. 오 세 이상 이 인에서 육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조엔 이공이공 판매량 일 위 제품은 헥서스입니다. 알록달록한 큐브로 완벽한 정육면체를 만들어가는 게임으로 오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항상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이었던 게임인데요. 헥서스 플러스도 있으니 만나보세요. 다음은 팝콘게임즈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Top three 삼 위 제품은 만두게임즈와 함께 출시한 페이퍼 사파리입니다. 자신의 여섯 장의 카드의 합을 가장 적게 만들어야 하는 게임으로 다양한 특수 카드들이 재미를 더하는데요. 팔 세 이상 이 인에서 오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팝콘게임즈 이 위 제품은 더 마인드입니다. 일부터 백까지 숫자로 되어 있는 카드게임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말없이 오직 눈치로만 모든 카드가 오름차순이 되도록 놓아야 하는 게임인데요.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웃음이 빵빵 터졌던 기억이 납니다. 팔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팝콘게임즈 이공이공 판매량 일 위 제품은 바로바로 스컬킹입니다. trick-taking 게임 방법으로 매 라운드에 자신이 딸 트릭을 예측하고 높은 점수를 얻어야 하는데요. 팔 세 이상 이 인에서 육 인까지 플레이 가능한 만큼 인원이 많을수록 훨씬 재미있고 게임 룰은 정말 간단하답니다. 마지막으로 하바입니다. 이공이공 판매량 삼 위 제품은 카야낙 얼음 낚시입니다. 멋진 북극곰의 낚시 시간으로 자신의 나무통에 열 마리의 물고기를 가장 먼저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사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하바 이공이공 판매량 이 위 제품은 슈퍼라이노입니다. 카드 규칙에 맞게 벽을 세우고 지붕을 덮어서 쓰러지지 않도록 건물을 조심조심 쌓아야 하는 게임인데요. 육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슈퍼라이노 슈퍼 배틀도 있으니 만나보세요. 하바 이공이공 판매량 Top three 일 위 제품은 바로바로 몬스터 베이킹입니다. 상대방보다 빠른 속도로 케이크 카드에 제시된 그림과 동일하게 알록달록한 색깔 캔디를 조합하는 게임으로 오 세 이상 이 인에서 사 인까지 플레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각 업체별 이공이공 보드게임 판매량 Top three 제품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다음 주는 새로운 신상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로 힘이 되어주시고요. 쌀쌀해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 보드마스터 박쌤이었습니다.